니노델피노 게임의 기본 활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니노델피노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이 처음에 각각 그림판 퍼즐을 조립을 하시고요. 가운데 이 베이, 어, 돌고래가 이 점프하는 그 베이를 가운데 놓고 여기 가운데 효, 흰 부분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잡아당기신 다음 돌고래 밑부분에 있는 흰 조각을 위에서 아래로 소리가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러면 게임을 시작할 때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시작을 하고요. 물개는 각각 두 마리씩 나누어 갖는 거고요. 각자 공은 네 개씩 나누어 주게 됩니다. 게임 방법은 우리나라 윷놀이와 비슷해서요. 어, 이와 같이 말을 이 물개에게 얹어놓고 이렇게 한 칸씩 이동을 하면서 움직이게 되는데요. 시작점은 여기고 한 바퀴 돌아서 여기까지 먼저 이렇게 자기 공을 안전하게 가지고 와서 꺼내면 모래성에 이렇게 하나를 내려놓게 됩니다. 그러면 네 개 중에 두 개를 먼저 내려놓는 사람이 이기는데요. 어, 물개 이동은 어떻게 하냐 하면 이와 같이 카드들, 이동하는 데 필요한 카드들이 있는데 카드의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 어, 물개만 그려져 있는 카드와 어, 비스켓과 물개만 그려져 있는 카드, 그리고 이렇게 비스켓과 어, 물개, 저기 돌고래가 그려져 있는 카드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비스켓만 그려져 있는 카드 같은 경우에는 물개가 자신의 색깔의 공을 얹고 빈 공간 한 칸, 두 칸 이동만 원하는 거, 이동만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돌고래가 같이 그려진 카드 같은 경우에는 물개를 한 칸 옮기고 이와 돌고래를 눌러서 돌고래 점프를 한 번 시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돌고래가 점프를 했을 때 점프를 한 자리에 우연히, 어, 이와 같이 다른 물개가 이렇게, 어, 이렇게 물개가 있었을 때, 어, 돌고래가 이와 같이 점프를 하게 되면, 어, 그 자리에 있던 돌고래, 그 물개의 공을 이와 같이 돌고래가 도로 가져오게 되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물개는 다시 처음부터 되돌아오고 그 물, 돌고래가 물고 간 공은 다시 처음으로 되돌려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요. 그러면 이동을 할 경우에는 이와 같이 자신의 차례에 먼저 카드를 뒤집어서 이동 칸수를 확인을 하고, 어, 한 칸이죠. 한 칸 이동을 하고 돌고래를 이와 같이 끝까지 한번 누릅니다. 돌고래를 누르는 것은 이동을 하기 전에 먼저 눌러도 되고요. 이동을 하고 나서 눌러도 되는데 그것은 이제 자기가 적절히 조절을 해서 이용을 하게 되면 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다음 사람, 다음 사람이 카드를 뒤집고 그 다음 사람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일 경우에는 돌고래는 움직이지 않고요. 빈 공간을 세게 되는데, 어, 여기서부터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빈 공간만을 세게 됩니다. 그러면 이, 어, 노란색 물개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여기 차지하고 있는 곳은 세지 않고 건너뛴다기보다는 세지 않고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사람 파란 물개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이 빈 공간만을 제가 센다고 했는데요. 먼저 이 친구는 그러면 돌고래를 먼저 누르고 움직이겠습니다. 누르고 한 칸, 두 칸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 한 바퀴를 돌아서 돌고래에게 공을 빼앗기지 않고 한 바퀴 돌아서 자신의 이와 같이 색깔공을 두 개를 먼저 이 모래성에 놓게 놓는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돌고래가 어떻게 이와 같이 어떻게 어, 자리를 해서 어떤 어, 물개를 물개에게 물개에 공을 빼앗을지 모르니까 자신의 차례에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뺏어오고 하는 거를 잘 조절을 해서 어, 돌고래를 먼저 움직일지 아니면 어, 움직이고 나서 돌고래를 누를지를 잘 선택을 하면 됩니다.